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컴테스의 하루 일상에 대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이렇게 아침이나 오후에 이렇게 출근을 하면요, 이런 제 가게가 있습니다. 원래 예전에는 여기서 장사를 했었는데요, 요즘은 장사를 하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아침에 출근을 해서 여기가 제 작업장인데요, 이렇게 테스트를 진행을 해드립니다. 60Hz, 144Hz 다 가능하고요. 이렇게 혼자 테스트할 때는 이렇게 여기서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여타 실험 또는 작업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전 사장님과 제가 같이 테스트하는 곳인데요. 모니터 한 개로 두 개의 화면을 띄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진행을 하는 곳이고요. 사실 이 가게 안에는 굉장히 많은 부품들이 있어요. 테스트 요청이 들어오면 AMD 제품들은 이렇게 CPU들이 이렇게 즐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각종 메인보드와 부품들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사실 정리를 하려고 해도 테스트가 워낙 많아서 뺐다 꼽았다 해야 되기 때문에 거의 정리라는 게 사실은 힘들어요. 네, 여기도 이렇게 가득 차 있습니다. 테스트 부품들이에요, 전부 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들. 네, 그래픽카드는 거의 대부분 전기종을 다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제 선풍기. 네. 그리고 이거는 아시죠 다들? 6월달 말 무료 나눔으로 진행될 컴퓨터 세대 제가 조립을 해놓은 거고요. 네, 그리고 예전에 팔다 남은 상품들을 이렇게 모아놓고 무료 나눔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추첨기도 지금 작게 보이는군요. 그리고 여기 인텔 CPU들 굉장히 많죠. 네, 본체를 뗐다가 붙였다 이렇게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이렇게 애초에 컴퓨터 조립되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조립되어 있는 본체들, 그러니까 옛날 모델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다 조립을 해 놓은 상태인데요. 네, 지금 작업장이 굉장히 지저분하죠. 네, 테스트를 한 며칠 동안 하고 정리를 안 해도 이 정도로 심각합니다. 네, 이렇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테스트 요청이 들어오면 AMD사 제품들은 여기에 CPU들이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종류별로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텔 CPU 주문이 만약에 들어오면, 인텔 CPU 테스트 요청이 들어오면 이렇게 이쪽 저쪽에 널브러져 있어요. 굉장히 놀라실 텐데요. 지금 여기 있는 CPU들 100만 넘는 것도 있습니다. 40만, 50만짜리도 있고 그냥 바닥에 이렇게 널브러져 있어요. 나중에 어떻게 아냐, 구리스 닦아가지고 이제 확인을 합니다. 어떨 때는 땅바닥에 10900K가 굴러다닌 적도 있었고요.
아주 심각합니다. 네, 이렇게 테스트 요청이 들어오면 저는 하나하나씩 이렇게 테스트를 진행을 해드리는데요. 저도 사실은 깨끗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렇지 못한 현실 굉장히 안타깝죠. 네, 이렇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컴테스의 하루 일상에 대해서 보여드렸는데요. 네, 테스트 요청 들어올 때마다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